배우자의 외도로 고통 속에 있는 여러분들이 힘든 가장 큰 이유는 한치 앞도 모르는 것, 즉 앞날이 보이지 않기 때문이지만 이제 여러분들의 앞날이 조금씩 보이기 시작했나요? 아직도 모르겠죠. 지금 막 울고 계신 분은 뭐라는 거야. 아, 그냥 바람 피는 거 잡는 방법이나 알려주지 하실 수 있는데 저는 희망을 주고 싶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 물론 지금 무슨 말인지 못 알아들을 때도 있고 시간이 지나면서 아파하고 무너지고 쓰러지고 힘들어하다가 이게 아, 나를 챙겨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. 그런데 가만히 그 자리에 있기만 하면요, 이 길을 벗어나는 데는 아주 오랜 시간이 걸릴 거예요. 다만 나를 아껴주고 나를 챙겨주고 나를 위해주고 나를 중심으로 생각을 하고 더 나은 내가 되는 방법들을 찾아 나가신다면 어느새 그 고통들은 끝나 있을 거고 여러분들은 소소한 행복을 느끼고 있을 겁니다.